지금부터 수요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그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 주사 새 은혜 부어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근본을 보여주셨네.
오늘 말씀은 시편 백사십일 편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봉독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과 같이 되며 나의 손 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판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그들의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졌도다. 내 말이 닮으로 무리가 들으리로다. 사람이 바카라 흙을 부쉈던 같이 우리의 해골이 스올 입구에 흩어졌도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끈질기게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신앙생활은 인간이 하나님과 관계를 맺어가는 여정이지요. 신앙생활을 통해 한 줌 먼지인 인생이 높으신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신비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 경험이 있기에 우리는 이 세상에서 신앙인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성경은 그 경험을 이루는 중요 수단으로 기도를 가르쳐줍니다. 예수님도 기도의 본을 보이셨고 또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여러 비유로 반복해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가르침을 요약하면 끈질기게이지요.
더 구체적으로 하면 끈질기게 낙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팔 절에 보게 되면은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 사람의 친구라는 이유로는 그가 일어나서 청을 들어주지 않을지라도 그가 졸라대는 것 때문에는 일어나서 필요한 만큼 줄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끈질기게 기도하라는 것이지요. 또 과부와 재판장의 비유를 통해서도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기도에 관해 끈질기게를 강조하셨다는 것은 그만큼 기도가 포기하기 쉽고 금방 낙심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돌아보면 바로 수긍이 됩니다. 작심삼일이란 말 그대로 우리의 기도 생활은 많은 작정과 흐지부지로 점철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쉽게 포기하고 금방 낙심하게 되는 기도를 어떻게 항상 할 수 있는 것일까요? 그 비결을 우리는 다윗의 시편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내 기도를 주님께 드리는 분향으로 받아주시고 손을 위로 들고서 드리는 기도는 저녁 예물로 받아주십시오. 시편에 나오는 다윗의 수많은 기도 중에서 대표 구절을 적으라면 여호와께 부르짖으오니를 꼽겠다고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의 시편을 따라가 보면 그가 평생에 걸쳐서 여호와께 부르짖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칠 만도 한데 낙심할 만도 한데 그의 부르짖음은 멈춤이 없습니다. 말 그대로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끈기 있게 낙심하지 말고의 모범 답안 같아요. 어떻게 그렇게 쉼없이 기도할 수 있었을까요? 가만히 보면 다윗은 자신의 기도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성전에서 매일 드리는 제사처럼 분향처럼 자신의 기도가 끊임없이 드려지는 기도이기를 기도했습니다. 기도를 위해 기도하는 것, 이것이 끊임없는 기도의 비결이었습니다. 우리의 기도도 끊임없는 기도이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기도하라 가르쳐주신 주님께서 분명 그 기도에 응답을 주시고 꼭 들어주실 것입니다. 끈질기게 기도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기도를 가르쳐주신 주님, 기도를 작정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닌데 여전히 기도에 실패하고 있는 우리의 부끄러운 모습을 봅니다. 우리의 작정으로는 불가능함을 고백하오니 주님, 우리의 기도도 다윗의 기도처럼 평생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그 백성 주가 회복시키시네. 그 사랑으로.